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냥 가지 마시고 지금 먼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반도체 주식 제가 늘 말씀드렸던 아이에이하고 에이디칩스 이 두 종목만 먼저 따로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는 화면 제가 어, 보여드리는 제 계좌 화면이고요. 어, 오늘 이 아이에이와 에이디칩스 투자하셨던 분들, 제 수익률보다 낮으신 분들은 음, 조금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셔야 되시고요. 저도 오늘 뭔가 다른 소스 때문에 다른 종목 거래하다가 이 아이에이도 그렇고 에이디칩스도 그렇고 수익률을 극대화하지 못했는데요. 음, 오늘처럼 주식장이 좋을 때 최대한 수익률 극대화하시고 계속해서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종목별로 한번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에이디칩스 볼 텐데요. 음, 드디어 하락을 마무리했죠. 하락을 마무리했고 이십일선 타고 다시 오일선도 탔고요. 음, 시초가는 뭐 천오백팔십오 원, 고점은 천육백구십 원이었고요. 뭐 천칠백 원 위로 올라섰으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막판에 음, 천팔백, 천육백팔십 원에서 마무리해주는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고요. 뭐 차트는 제가 늘 말씀드렸으니까 뭐 차트는 뭐 굳이 언급하지 않고 내일도 모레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음, 인텔이 됐든 삼성전자가 됐든 에이엠디나 퀄컴이 됐든 속보 나오는 대로 계속해서 모멘텀 이어가는 흐름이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음. 다음으로는 아이에이 볼까요? 오늘 아이에이가 음, 천구백, 천구백 원 중반대까지 갔었는데 아쉽게도 거기서 밀렸죠. 그러니까 뭔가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볼 텐데요. 음, 보시면은 천구백팔십 원, 저, 저기가 지금 최근 최고가인데 저기 매물대가 뭔가 집중되어 있는 모습이어서 저 부분을 쉽게 못 뚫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음, 최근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은 뚫어 놓은 상태고요. 이제는 저 천구백팔십 원을 뚫고 이천 원 위로 올라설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맞고 떨어져서 계속 박스권 흐름이 나올지 내일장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속보 주시하시면서 성공 투자 하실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이렇게 아이에이하고 에이디칩스 제가 생각하는 대장주 두 종목 알아봤는데요. 음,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오늘은 반도체가 음, 시장의 거의 대장격이었죠. 뭐 디비하이텍도 오 퍼센트, 웬만한 종목 오 퍼센트, 육 퍼센트는 흔하게 나왔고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모습, 제주 반도체도 이십 퍼센트 정도. 제가 이 보시는 이 열다섯 개 종목만 따로 브리핑했던 영상도 있는데요. 뭐 중점적으로 이 열다섯 개 종목 내에서 그나마 많은 높은 십 퍼센트 이상, 뭐 이십 퍼센트대 나오는 종목도 나왔고요. 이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음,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뭐 팔 퍼센트, 팔 퍼센트는 에이디칩스고요. 이 정도. 그리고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장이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반도체가 좋은 흐름이었고요. 뭐 지금 이 분위기에서 갑자기 내일 장에서 반도체가 확 죽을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고요. 계속해서 좋은 속보와 뭐 삼성전자 발표가 됐든 다른 업체 발표가 됐든 기사가 뜨면은 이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모두들 오늘 장 수고하셨고요. 전 여기까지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뿌잉뿌잉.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